자, 안녕 친구들. 벌써 칠월이 다가오고 있어요. 오늘은 말씀 읽어주는 남자 굉장히 오래간만에 진행하게 됐는데요. 이번에 다룬 이야기는 뭐냐면은 우리 칠월 첫 주에 다뤘던 이야기가 뭐였죠? 바로 노아의 방주 이야기였죠. 우리 노아의 방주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요. 자, 친구들이 다시 돌아간다고 하면 물어볼까요? 아니, 칠월이 끝나가잖아요. 대체 왜 돌아가는 거예요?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꼭 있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은 목사님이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하면서 문득 생각난 게 있었거든요. 그게 뭐냐면 우리 친구들 이런 종이로 종이배를 접죠. 자, 과연 이 종이배가 물에 뜰 것인가? 고작 이것 때문에 이 방송을 찍었다는 건 아니고요. 과연 이 종이배를 통해서 우리가 노아의 방주 이야기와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? 그거예요. 아니, 대체 무슨 소리예요? 자, 우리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그대로 한번 재현해 보려면 뭘 만들어야 될까요? 방주를 만들어야 되겠죠. 근데 우리 친구들 방주 만들기가 쉬울까요? 어려울까요? 아니, 되게 어려워요. 왜냐하면 방주를 만들려면은 이거보다 더 훨씬 큰 이만한 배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. 탁. 이 배를 만들려면 일단 나무도 엄청나게 큰 거를 가지고 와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렵지. 그러니까 방주를 만들기도 어렵단 말이에요. 목사님 돈도 없어. 그 나무를 사려면 돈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돈도 안 들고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? 종이배. 그래서 오늘은 종이배를 접어보면서 하나님께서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뭔가의 우리 친구들을 향한 이 말씀의 메시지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걸 함께 나누려고요. 단순히 종이배만 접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종이배 쉽잖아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무지개 약속을 마지막으로 함께 나눠보고 오늘 칠월에 약속에 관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 거예요. 자, 한번 종이배를 접어볼까요?
A few moments later.
자, 친구들, 이렇게 종이배를 완성했, 아이고 떨어질 뻔했네. 종이배를 완성했단 말이에요. 자, 노아의 방주는 백이십 년이 걸렸는데 목사님이 종이배를 접는 데는 일 분 이십 초도 안 걸렸어. 와우. 자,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종이배를 이 다라이에, 자, 여기서 틀린 말이 하나 있죠. 다라이라는 말이에요. 다라이는 원래 일본말의 흔적이에요. 일본말의 잔자란 말이죠. 그러니까 어떻게 세숫대야라고 하는 게 그렇겠죠. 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빠케스라는 말을 많이 써요. 빠케스도 일본말의 흔적이에요. 우리는 빠케스라는 말보다 basket, basket? 영어잖아. 바구니라는 말을 쓰거나 양동이라고 써야 되겠죠. 자, 우리말을 아끼고 사랑하는 친구들이 됩시다. 자, 이 배를 세숫대야에 올려놓을 거란 말이에요. 자, 먼저 이거를 배를 먼저 올려놓고 물을 이렇게 하나씩 부을 건데 과연 뜰지 안 뜰지 한번 볼까요? 자, 이렇게 배가 있단 말이에요. 종이배를 일단 여기다가 올려놓고 물을 부어볼 거란 말이에요. 자, 물을 부으면 과연 뜰지 안 뜰지 한번 볼까요? 자, 물을 좀 물을 붓는다. 부어 부어 부어. 물 부을 거예요.
아, 물이 콸콸콸 나와요. 이렇게 아마 비가 내렸을 거란 말이에요. 사십 일 밤낮으로 하나님께서 하늘에 구멍을 뚫어놓고 이렇게 놓다 보니까 물이 엄청나게 쏟아졌겠죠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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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콸콸콸 했는데 어, 물이 모자라네? 그럴 줄 알고 옆에서 준비해왔죠. 자, 그럴 줄 알고 하나 또 준비해왔어요. 자, 한번 띄워볼까? 자, 띄워볼까? 어, 떴다. 하나 더 준비해왔어요. 뜰까요? 안 뜰까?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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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떴다! 자, 홍수가 끝나고 물이 다 빠져나갔을 때 이렇게 배 혼자만 남았어요. 그때 하나님은 남아있는 노아와 가족들을 땅에 내려보내고 하나님께서 무슨 약속을 하셨게요? 하늘에 무지개를 딱 띄워주셨어요. 우리 무지개 무슨 색이 있을까요? 무지개 하면 무슨 색이 있을까요? 일곱 가지 색깔이잖아요. 무슨 색이 있을까요? 첫 번째, 빨간색, 빨간색, 빨간 펜이 아니고 빨간색. 그리고 오렌지, 영어, 영어죠? 오렌지, 주황색. 그 다음에 노란색. 그렇지, 노란색도 있고요. 무지개. 또 녹색. 그리고 파란색. 이렇게 또 뭐가 있을까요? 남색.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가 있었을까요? 마지막으로 뽀라삐빰 보라색이 있었죠? 이 노래를 모르다니. 뽀라삐빰. 자, 보라색까지 딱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 일곱 가지 색깔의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게 뭐였을까요? 다시는 사람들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약속이에요. 그 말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사랑하는 만큼 무섭고 잔인한 심판을 하기보다는 오래 기다리고 사람들이 죄에서 돌이키고 회개할 수 있도록 기다리고 또 기다리겠다는 약속도 하신 거예요. 그리고 그 약속이 어떻게 완성이 되냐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이 약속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즉 하나님께서 주신 이 무지개의 약속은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끝나는 이 약속의 첫 시작인 거예요. 그렇다면 이 무지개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되겠죠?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약속을 하늘에 떠있는 저 무지개가 보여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? 우리가 그 무지개를 보면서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되겠죠? 그리고 우리를 언제나 지켜주시고 우리를 언제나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우리가 무지개를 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약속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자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다음 시간에 또 있을까? <laughs> 안녕. 잠깐만. 어? 이거 왜 안 뜨지? 분명히 물을 부었는데 배 어디 갔어? 배 어디 간 거야? 왜 안 뜨지 이거? 어? 왜 안 뜨는 거야 이거?